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잡는 테마사, 주식 테마사입니다. 지금 시간에는요, 기관들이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를 했는지 기관 매수 종목 따라잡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들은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급적으로 개선되고 기관들이 많이 사고 있는 종목들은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해 보이니까 투자하시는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주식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통의 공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안내되고 있는 번호로 테마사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할 수 있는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기관 매수 종목은 켐트로닉스입니다. 오늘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고 24%의 상승을 보여준 뒤에 내려오면서 18%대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갤럭시 무선충전 관련주가 되겠고요. 갤럭시 폴더블 판매량의 증가 전망에 따라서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폴더블폰 관련 종목으로 켐트로닉스를 말씀드려 왔었죠. 어저께는 뉴파워로지스가 올라갔고요. 오늘은 켐트로닉스가 올라갔습니다. 자, 보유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 종목도 기관이 굉장히 크게 들어왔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리라 라고 생각이 들고, 이전처럼 눌림 이후에 다시 갈지, 안 그러면 조금 횡보 이후에 기간 조정 거칠 것으로는 예상되고 있으니까 이러한 점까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와이엔텍입니다. 와이엔텍은 산업폐기물 처리를 주요 사업으로 하는 업체입니다. 최근 들어서 폐기물 업체들 다시 한 번 더 상승률 좋게 나타나주고 있는데, 오늘도 기관의 매수에 따라서 또다시 신고가 경신을 했었던 종목입니다. 최근에 시장은 신고가가 또 다른 신고가를 불러오는 상승 종목들만 올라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와이엔텍 내일 또다시 기관 매수 들어오는지 체크하시면서 단기적인 대응은 가능하지 않겠나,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은 유니테스트입니다. 유니테스트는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인데 최근 들어서 굉장히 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전고점 자리들 거의 다 올라오고 있는데 이 종목도 이 전고점 자리 충분히 넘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단 올라오더라도 18,000원짜리까지는 단기적으로 열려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도 약세장으로서 눌림 오게 되면은 충분히 진입 가능한 종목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다음은 백산입니다. 백산 차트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번에 하락 이후에 굉장히 크게 올라와 주고 있죠. 백산은 스포츠 브랜드 합성피혁 생산 글로벌 2위 업체고요. 신발용 합성피혁에서 아디다스 내 1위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적 turnaround가 되고 있는 종목이고 아디다스의 판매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감에 따라서 실적 또한 엄청나게 우수해지고 있고 경쟁사에서의 구조적 변화에 따른 수혜를 또 받고 있는 것이 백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리라 생각되고요. 이전에는 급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급한 조정이 나타났지만 이전에는 완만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전고점 자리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러한 굉장히 가치적으로 높은 가치 투자를 하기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 백산이 되겠다. 오늘 기관에서 매수세 들어오면서 위에 쌓여 있었던 삼각수렴 벗어나면서 돌파가 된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적인 상승 다시 한 번 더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은 나스미디어입니다. 나스미디어는 국내 온라인 및 IPTV 광고 1위인 미디어렙사입니다. 4분기 turnaround가 예상이 되고 있는 종목으로서 굉장히 좋게 올라가 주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지난번 저항 걸렸던 자리에서 지금 저항이 걸리고 있습니다만 기관에서의 매수가 붙고 있기 때문에 눌림이 온다 하더라도 turnaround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전과 같은 또 고점까지 충분히 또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겠다. 물론 급등주가 아니기 때문에 추세적인 상승이 나타날 겁니다. 그렇다면 기관 소유는 필요한 종목이 되겠다. 만약에 보유하신 분 계신다면 쭉 끝까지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케이엠더블유죠. 5G 종목 중에서 가장 또 오늘 좋게 상승을 보여준 종목인데 기관에서 매수가 붙으면서 다시 한 번 더 지난번 하락세를 회복을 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추가적인 상승도 여전히 가능한 5G이기 때문에 5G는 단기 종목들이 아니죠. 기관 소유는 필요하겠지만 결국에는 하락보다는 상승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해외 투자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들이 실적에 다 반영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이번 한 해에도 실적 개선 크게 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또 폴더블폰 관련주로서 힌지 만드는 회사라고 말씀드렸었죠.
KH바텍, 힌지를 생산하는 곳으로서 과거 폴더 피처폰이 있었습니다. 이때 흥행했을 당시에 전성기를 누렸던 회사인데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힌지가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또 다른 전성기가 오고 있다. 그렇다면 월봉상 봤을 때 이미 많이 올라온 것으로 보여지지만 월봉상 전고점 자리는 또 저 위에 있습니다. 충분히 또 여기까지도 실적으로 밀어 올릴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조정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승 언제든지 가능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윈스입니다. 윈스는 나우콤이죠. 그러니까 현재 아프리카티비입니다. 현재 아프리카티비에서 인적 분할된 네트워크 보안 업체입니다. 일본향 수출이 문제였는데 이게 회복세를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좋아지겠죠. 이에 따라서 지금 굉장히 좋게 올라와 주고 있는데 상승 이후 눌림왔다가 다시 한 번 더 올라가 주고 있는 박스의 모습입니다. 이거 조금 기간 수요 가시게 되면 결국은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 영업이익이 개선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또 이전과 같은 모습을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게 윈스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노와이어리스입니다. 여전히 또 기관 종목이 되겠고요. 5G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굉장히 크게 올라갔는데 눌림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5G 종목은 이제는 하락은 제한적일 것이며 상승장에서 상승 박스를 그린 다음에 결국은 또다시 최고가를 가기 위한 모습을 나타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매수 보실 분들은 눌리게 되면 눌렸을 때 보는 게 조금 더 편하시겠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다음은 동운아나텍입니다. 드라이버 IC 전문 팹리스 업체인데 최근에 중국 스마트폰 업체 향으로 해서 OIS 드라이버 IC 매출이 본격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과 중국 간에서 무역 협상이 잘 끝나게 됨에 따라서 수혜주가 동운 아나텍이었는데 이번에 굉장히 크게 크게 올라가 줬죠. 크게 올라오고 눌림왔다가 다시 올라간 상태에서 제네시스 GV80 차량용 햅틱 드라이버 IC 독점 공급한다는 뉴스까지 왔습니다. 그렇다면 중국향 스마트폰에 대한 이슈와 지금 잘 팔리고 있는 예약자가 폭주하고 있는 제네시스 GV80에 따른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겠고 오늘도 기관에서 굉장히 좋은 매수세가 붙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마로푸드서비스입니다. 해마로푸드서비스 매각 마무리 단계에 있는데 이달 말에 KLN 파트너스가 결성을 추진 중인 해마로푸드서비스 이제 경영권 인수를 위한 프로젝트 펀드에 국민연금의 출자 여부 결정이 좀 있습니다. 이에 따른 이슈를 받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이번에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줬고 기관의 매수가 붙었기 때문에 눌림이 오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겠고 이달 말까지의 일정주다. 그렇다면 또 충분히 상승에 대한 기대감 실릴 수 있겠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디앤씨미디어입니다. 디앤씨미디어는 웹소설 및 웹툰 전문 콘텐츠 공급 업체인데 4분기 최대 실적 전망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최고가 도달하고 있고요. 18,000원 저한가 뚫어낸 다음부터 지지대 역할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 이어지고 있고 4분기에 대한 기대감에 따라 기관의 매수가 붙었기 때문에 또 다른 또 52주 신고가가 현재 기대가 되고 있는 종목이다. 결국에는 추세 이탈 전까지는 보유자분들은 보유하시는 전략으로 가져가실 될 것이고요. 2만원 이탈되지 않는 범위에서만 지켜보시면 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쏠리드가 되겠고요. 역시나 5G 종목들이죠. 5G가 최근 들어 다시 또 상승세에 있는데 바로 또 급등세로 가기보다는 눌림이 한 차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랬을 때 눌림에서 진행을 보게 되면 또다시 안전하게 또 다른 고가를 위한 매수세 붙을 가능성 높다. 결국에는 5G는 하락 시에는 매수, 올라오게 되면 꾸준히 가져가는 전략으로 보시면 충분히 또 지난해와 같은 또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들, 매수한 종목에 대한 기업 내용까지 모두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자, 요 중에서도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고 내일부터도 당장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몇 종목 있습니다. 자, 그러한 종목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과 오늘 말씀드린 종목 외에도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어떤 종목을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안내해드리는 대로 홈채널 오셔가지고 채널 홈에서 우측 상단 위에 클릭하거나 아니면은 내용 보기, 더보기 누르셔가지고 그 안에 링크 있습니다. 이것저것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번호로 테마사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발송해 드릴 겁니다. 그럼 저하고 소통하시면서 좋은 참고 자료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주식 잡는 테마사, 주식 테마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